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네, 조로님. 오늘은 좀 예민한 주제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예민하면서도 진짜 궁금할 수밖에 없는 질문인데, 제 또래 친구들은 이제 막 신입사원의 연봉이 얼마가 적절하냐라는 얘기로 막 술자리에서 되게 많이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신입사원 때 그래도 괜찮은 학교를 나온 기준으로 삼천오백만 원부터 사천팔백만 원까지 이 사이에 되게 많은 친구들이 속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조로님이 생각하시는 아, 이 정도면 좀 적절한 연봉이지 라는 기준이 있으신지, 그리고 회사를 선택할 때 야, 이 정도면 무조건 가야지 하는 그런 연봉이 있는지가 좀 궁금했습니다.
음. 아. 사실 이게 연봉 얘기는 항상 어려운데 왜 그러냐면은 아시다시피 산업군을 너무 많이 타요, 연봉을. 뭐 예를 들면은 같은 능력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패션 쪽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삼천 초반대에 머물러 있는 반면에 똑같은 능력 가졌는데 뭐 화학이나 뭐 이런 중무장대한 업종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오천오백, 육천 이렇게 받기도 하고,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예전에 반도체 잘 나갈 때 막 칠천 찍었다, 팔천 찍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음.
신입사원인데, 그죠?
잠깐, 여기서 말씀 주신 기준은 영끌입니까?
응.
계약입니까?
아, 영끌이죠, 당연히.
어.
저는 이제 계약 연봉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신입 때 그냥 막 뭐 계약이니 성과급이니 성과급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여러분 나중에 가시면 전부 다 영끌로만 생각하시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영끌 기준으로 제가 좀 오늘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막 바운더리가 되게 대단한데, 제가 이제 일단 질문 자체가 신입사원 적정 연봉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냐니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나라 지금 사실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들어와가지고 전체적으로 연봉 수준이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 그거를 견인한 것이 뭐 물가 상승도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전방위적인 현타, 뭐 코인 이슈, 뭐 주식 이슈 때문에 현타도 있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개발자의 난, 개발자가 막 육천 받아요, 팔천 받아요, 이런 것들의 이슈들 때문에 전반적으로 불만도 많아서 올라가가지고, 제가 예전에는 사실 뭐 삼천만 받아도 가면 되지라고 생각을 했고, 평균 연봉이 여러분 삼천삼백입니다, 신입사원은 그거보다 낮게 받는 게 맞아요 라고도 말했는데, 지금 그게 오백가량 올라간 상태예요. 평균 연봉 자체도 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천팔백 정도까지 올라가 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신입사원 연봉도 그만큼 올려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저는 솔직히 뭐 여러분이 뭐 산업군마다 특히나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스카이 나오고 해외대 나와가지고 욕심이 좀 많으면 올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이제는 삼천오백에서 육백 정도는 좀 찍어야 중견 내지는 대기업 하위 계열사 또는 중소기업 좀 좋은 데 정도 레벨이지 않나, 예전처럼 막 이천팔백 이런 건 너무 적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또 솔직히 그리고 아르바이트만 하더라도 이제는 이천칠백, 팔백 버는 시대가 돼버렸잖아요. 일본처럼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적정 연봉이라고 하는 건 삼천육백이고, 그 다음에 좀 많이 번다 싶은 거는 사천오백 정도 레벨이 아닐까라고 이제는 생각합니다. 제가 많이 바뀐 거예요.
음.
그러면 제가 진짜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음.
우리 직장인 커뮤니티 블라인드 앱에서 대부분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의 신입사원급 레벨이 막 오천을 받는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신대요.
음. 음.
이게 팩트인지도 모르겠는데 이 블라인드를 보다 보면 어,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음. 그쵸.
아시겠지만 블라인드는 다니는 회사 이름이 다 까져 있잖아요.
음.
근데 막 오천 받는다고 하니까 괜히 내가 막 삼천, 막 오백, 삼천팔백 이렇게 받으면 어, 내가 너무 못 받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 부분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금정보 시스템이라는 그런 국가 웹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거기 가시면은 나이대 직무분포, 연령, 연령뿐만 아니라 연차 이런 게 싹 다 나와 있는데, 물론 그게 한 이 년 정도 늦어서 지금이야 이천이십이 년 거 보일까 말까거든요. 그래서 좀 옛날 데이터긴 한데 그걸 보시면은 나이대 평균 연봉, 연차대 평균 연봉이 낮다라고 많이 느끼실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 보통 블라인드는요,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은행 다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전부 일억 받는다고 하고 이러는 허세천국이라서 그런 거고, 저는 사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상황을 좀 인지해야 한다고 봐요. 평균 연봉이라고 하는 건요, 생각보다 진짜 낮아가지고 우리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그 다음에 의사도 포함되고 페이닥터도 포함되고 씨이오도 포함되고 계약직도 포함된 모든 평균 연봉 자체가 사천도 안 되는 이 시대에 일 년도 안 된 직원이 오천 받는 친구가 블라인드처럼 막 드글드글 하진 않거든요, 퍼센트적으로. 실제로는 그렇게 받는 친구들 미안한 얘기인데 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전체 그 인원 중에서. 물론 재수 좋아가지고 글로 가신다면 좋겠지만 이거 운의 영역이거든요. 진짜 처음에 학과 선택 잘못해가지고 똑똑한 친구도 이상하게 받는 친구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받는다고 으스댈 필요도 없고요. 너무 조금 받는다고 우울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 현재 있는 거에서 좀 집중하면서 오히려 넥스트 스텝에 점프 점프 점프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열심히 하는 거를 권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 이해는 하는데 너무 휘둘리지는 말자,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조로님은 한 천 명 정도를 합격시키셨잖아요.
음.
근데 그 천 명들을 합격시키시면서 진짜 다양한 스펙트럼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좋은 학벌, 안 좋은 학벌, 높은 스펙, 낮은 스펙, 많은 자소서거리, 없는 자소서거리 등 정말 많은 분들의 밸런스 게임을 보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천 명 중에 딱 오백 등 정도 하는 중간 정도 되시는 분들은 보통 초봉을 어느 정도로 시작하셨느냐, 이게 되게 궁금했습니다.
음. 와. 근데 기본적으로 컨설팅을 받는다는 거는 전체 평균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쨌든 컨설팅을 받으려는 의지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정보를 찾으려는 생각도 있었고, 또 와가지고 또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좀 더 up이 되잖아요. 스펙트럼은 정말 다양한데, 그래도 솔직히 제가 신입사원인데 이천대에 보낸 일은 진짜 당연히 없거든요.
전부 삼천 이상을 보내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한 오백 등 정도면은 삼천팔백에서 사천이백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게 이제 뭐 맞냐 적냐는 되게 다른 문제긴 한데, 사실 컨설팅 들어온 친구 중에 굉장히 안 좋은 스펙도 많아가지고 그런 것까지 감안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네. 그럼 삼천팔백에서 사천이백 정도를 한 중간 정도 분들이 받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일 년 차부터 년 차들이 막 올라갈수록 막 상승률도 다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이 상승률을 기반한 적절한 연봉 테이블이 있을까? 이것도 좀 궁금하네요.
아, 컨설팅을 좀 하다 보니까 이직을 할 때 이직이 어려워지는 고연봉 레벨이 좀 있어요. 제가 그거를 좀 말씀드리면서 좀 적절 연봉 테이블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한 십 년 정도쯤 됐을 때 총액 기준으로 팔천오백을 받으면은 이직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고연봉이 팔천오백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년 낮출 때마다 천씩 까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팔 년 차는 칠천오백, 그 다음에 육 년 차는 육천오백 가신 다음에 그 뒤부터는 이 년마다 칠백오십씩 가시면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당연히 오천칠백오십이 사 년 차, 그다음에 오천이 이 년 차. 이게 고연봉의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거보다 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씩 낮추시면은 이제 평균 연봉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절 연봉 테이블 방금 전에 말씀하신 걸로 계산해 보시면 대충 나오고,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는 방금 전에 말했던 숫자로 계산해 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방금 연봉 테이블은 영끌 기준인 거죠?
당연히 영끌 기준이죠.
네.
생각보다 낮죠? 근데 이렇게 세상 살기가 팍팍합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십 년 됐다고 일억 된다? 십 년에 일억 되면은 정말 대기업인 거예요. 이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네, 블라인드의 삶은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화려하지 않다.
음,
블라인드처럼 세상이 돌아가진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신입사원의 적절 연봉에 대해서 알아봤고, 너무 낮게 받는다고 상심할 필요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연봉이 끝연봉이 아닙니다.